안녕하십니까. 닥터 대철입니다. 혹시 아침에 잠에서 깨어 자리에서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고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지는 않으십니까? 물을 충분히 마신다고 생각하는데도 오후만 되면 기운이 하나도 없고 입안이 바싹 마르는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대부분 이것을 그저 나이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것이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닐 수도 있다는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습관적으로 마시는 바로 그 맹물이 문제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피로하고 몸이 무거운 진짜 이유는 우리 몸이 갈증을 느끼지 못하는 사이 세포 수준에서 극심한 탈수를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이 어르신들의 삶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만약 이 정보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되신다면 지금 바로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한 실질적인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여 년간 수많은 어르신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분들은 늘 무릎이 쑤시고 허리가 아프며 밤에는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는 것을 당연한 노화 현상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진짜 원인은 바로 세포 탈수, 즉 세포가 목마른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 세포를 스펀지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젊었을 때는 이 스펀지가 물기를 가득 머금고 있어 아주 유연하고 탄력적입니다. 하지만 육십 세가 넘어가면서 이 스펀지는 서서히 마르기 시작합니다. 이런 말은 스펀지 위에 아무리 물을 쏟아부어도 물은 그저 스펀지를 적시고 흘러내려 버릴 뿐 스펀지 속으로 깊숙이 흡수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물을 많이 마셔도 몸이 계속 건조하고 피곤한 이유입니다. 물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세포 속 수분이 부족해지면 근육은 뻣뻣해지고 관절은 마찰을 일으켜 통증을 유발합니다. 밤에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는 것도 근육 세포의 수분과 필수 미네랄이 부족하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더 나아가 혈액의 농도가 짙어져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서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은 더욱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을 적게 마셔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물을 세포 안으로 효과적으로 끌어들이는 열쇠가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이 열쇠를 만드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은 우리가 이 열쇠를 외부에서 보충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말입니다. 오늘 저는 어르신들께서 매일 마시는 맹물을 진짜 생명수로 바꾸는 네 가지 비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방법들은 복잡하거나 비싼 영양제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어르신들의 부엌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을 통해 물이 어떻게 우리 세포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근육을 채우고 관절을 부드럽게 하며 빼앗겼던 활력을 되찾아주는지 직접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간단해서 아마 믿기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멀리서 찾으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어르신들의 부엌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첫 번째 준비물은 레몬이고 두 번째는 좋은 소금입니다. 먼저 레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레몬하면 비타민씨를 떠올리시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성분은 바로 구연산입니다. 구연산은 우리 몸의 소장에서 물을 흡수하는 특정 통로, 즉 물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레몬즙 몇 방울을 넣은 물을 마시는 것은 우리 몸에게 이제 곧 수분이 들어갈 테니 준비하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레몬의 산 성분이 위를 쓰리게 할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물 한 컵에 레몬즙을 몇 방울만 넣는 것은 위장에 전혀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몸의 전체적인 산도 균형을 맞추는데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제 두 번째 핵심 재료인 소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소금이라고 말씀드렸을 때 아마 혈압을 높이는 주범인 식탁 위에 하얀 정제 소금을 떠올리셨을 겁니다. 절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소금은 그런 소금이 아닙니다. 제가 강조하는 것은 히말라야 핑크 솔트나 켈틱 소금과 같은 미네랄 소금입니다. 이 소금들이 분홍빛이나 회색빛을 띠는 이유는 칼륨, 마그네슘과 같은 수십 가지의 귀한 미네랄을 그대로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미네랄들이야말로 우리 세포가 물을 붙잡아 둘 수 있게 만드는 강력한 접착제 역할을 합니다. 물이 그냥 흘러나가지 않고 세포 속에 머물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최근 미네랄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에는 지나친 저염식보다 오히려 양질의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소량 섭취하는 것이 세포 기능 유지와 전반적인 건강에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제 실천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시면 따뜻한 물 한 컵 약 삼백 밀리리터 정도를 준비하십시오. 그 안에 신선한 레몬즙을 서너 방울 떨어뜨리시고 아주 적은 양, 콩알의 반만큼 정도의 미네랄 소금을 넣으십시오. 잘 저어서 아침 식사 전에 천천히 마시면 됩니다. 단지 이것만으로도 어르신들의 하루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뻣뻣했던 관절이 부드러워지고 오후에 피로감이 줄어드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아침에 레몬 소금물로 우리 몸의 수분 흡수 통로를 활짝 열어주었다면 이제는 그 통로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와 활력을 불어넣어줄 차례입니다. 특히 우리 몸의 엔진인 심장에 힘을 실어줄 두 번째 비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코코넛 워터입니다. 아마 조금 생소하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코코넛 워터는 특히 노년기 혈압 관리와 심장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을 품고 있습니다. 코코넛 워터의 가장 핵심적인 성분은 바로 칼륨입니다. 칼륨은 우리 몸의 혈압을 조절하는 데 있어 절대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평소 김치나 찌개를 통해 섭취하는 나트륨은 혈관의 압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에 칼륨은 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관의 압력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둘은 마치 시소처럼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나트륨은 과도하게 섭취하면서 칼륨은 심각하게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것이 노년기에 혈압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코코넛 워터는 천연 칼륨이 가장 풍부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몸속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을 맞춰주어 심장 박동을 안정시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매일 혈압약을 드시는 어르신들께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신선한 코코넛을 매일 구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동결건조 코코넛 워터 분말을 추천합니다. 동결건조 기술은 코코넛 워터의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면서 그 안에 담긴 칼륨과 각종 미네랄을 거의 그대로 보존하는 가장 현대적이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분말 형태라 보관이 쉽고 필요할 때마다 간편하게 타서 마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설탕이나 인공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동결건조 코코넛 워터 분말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점심 식사 후 나른해질 때 혹은 가벼운 산책을 다녀온 후에 시원한 물 한 컵에 동결건조 코코넛 워터 분말을 한 티스푼 넣고 잘 저어 마셔보십시오. 인공적인 단맛이 아닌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맛이 기분까지 상쾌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꾸준히 마시면 오후에 피로감이 사라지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어르신들의 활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네 번째 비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성분은 가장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성분일 것입니다. 제가 크레아틴 이라고 말씀드리면 아마 대부분의 어르신들께서는 헬스장에서 무거운 쇳덩이를 들어 올리는 젊은 청년들을 떠올리실 겁니다. 그 이미지는 오늘부로 완전히 잊어주시길 바랍니다. 육십 세 이후의 우리에게 저용량 크레아틴은 울퉁불퉁한 근육을 만들기 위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노년의 삶의 질을 갉아먹는 가장 무서운 적인 근감소증과 싸우기 위한 가장 강력하고 과학적인 무기 중 하나입니다. 근감소증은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 힘이 약해지고 쉽게 넘어지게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크레아틴은 바로 이 근육세포에 직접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는 발전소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크레아틴은 의자에서 손을 짚지 않고 벌떡 일어날 수 있는 힘, 계단을 숨가쁘지 않게 오를 수 있는 힘, 그리고 사랑하는 손주를 번쩍 안아줄 수 있는 힘을 제공합니다. 이것만으로도 크레아틴은 노년기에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효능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바로 뇌 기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우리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기관 중 하나입니다. 크레아틴은 근육세포뿐만 아니라 뇌세포에도 직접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이는 기억력이 가물가물해지고 머릿속이 안개가 낀 것처럼 멍한 brain fog 현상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여러 최신 연구에서 저용량 크레아틴 섭취가 노년층의 인지기능과 기억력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발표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용량이라는 점입니다. 운동선수들이 섭취하는 오에서 십 그램의 고용량이 아니라 하루에 단 일에서 이 그램의 저용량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노인학 관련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들에 따르면 저용량 크레아틴은 수개월간 섭취해도 신장이나 혈압에 전혀 무리를 주지 않으며 오히려 노년층의 보행 속도와 균형 감각, 하체 근력을 눈에 띄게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보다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영양소는 찾기 어렵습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물 한 컵에 아무 맛도 향도 없는 순수 크레아틴 분말을 일에서 이 그램, 즉 작은 티스푼으로 반 정도만 넣고 잘 저어 마시면 됩니다. 어르신께서 주무시는 동안 크레아틴은 조용히 온몸을 돌며 다음 날을 위한 근육과 뇌의 에너지를 충전시켜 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어르신들의 몸에 활력을 채워줄 네 가지 중요한 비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레몬과 미네랄 소금, 동결건조 코코넛 워터, 그리고 저용량 크레아틴. 이것들을 어떻게 일상에서 조화롭게 실천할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닥터 대철의 활력 충전 물 마시기 시간표를 간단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복잡하지 않으니 잘 기억해 주십시오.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에 레몬즙 몇 방울과 미네랄 소금 한 꼬집을 넣은 세포를 깨우는 물을 마십니다. 이것으로 하루의 수분 흡수를 위한 준비는 끝났습니다. 다음으로 점심 식사 후나 가벼운 운동 후에 시원한 물에 동결건조 코코넛 워터 분말 한 티스푼을 타서 심장을 위한 물을 마십니다. 혹은 시중에서 파는 설탕 없는 전해질 분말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이것은 땀으로 빠져나간 칼륨과 미네랄을 즉시 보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물에 저용량 크레아틴 일에서 이 그램을 타서 근육과 뇌를 위한 물을 마십니다. 주무시는 동안 우리 몸이 스스로를 회복하고 재충전할 수 있도록 돕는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들은 단순히 물을 마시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빼앗겼던 삶의 주도권을 되찾아오는 실천입니다. 이것은 더 이상 자식들의 부축 없이 내 두 발로 당당하게 시장에 갈 수 있는 힘을 되찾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손주를 무릎에 앉히고 옛날 이야기를 들려줄 때 허리 통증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얻는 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으로서의 존엄과 맑은 정신을 끝까지 지켜내기 위한 우리 스스로와의 약속입니다. 한 잔의 물에 더하는 작은 변화가 어르신들의 남은 인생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장 내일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아침에 마시는 레몬 소금물, 단 하나만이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몸으로 느껴보십시오. 오늘 제 이야기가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에 아끼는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좋은 것은 함께 나눌 때 그 가치가 더욱 커지는 법입니다. 혹시 어르신께서 겪고 계시는 다른 건강상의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저 닥터 대철이 모든 댓글을 직접 읽고 다음 영상에서 그 해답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실질적인 지식과 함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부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